<clears throat> 여러분 안녕하세요. 휴슈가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림 이벤트에서 그림을 그릴 거예요. 저희 아빠 친구 딸이 이 그림을 그려줬어요. 명탐정 코난 검벽의 관, 거기에 나오는 두 해적을 그려줬는데요. 한번 보실까요? 이게 진짜 똑같습니다. 이게 옷이 제가 생각한 거를 그 딸 언니한테 말해가지고 언니가 그려준 거거든요. 그치만 요게 진짜 비슷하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아, 그리고 언니가 실수로 이 캐릭터가 남자인 줄 알고 그거를 이제 여기 코를 잘못 그렸대요. 그치만 제가 한번 진짜랑 비교해봤는데 진짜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나중에 놀러갈 때 한번 고맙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바로 제가 좋아하는 벚꽃소녀입니다. 벚꽃을 왜 제가 좋아하냐면 그게 너무 모양이 너무 예쁘고 그렇기 때문에. 그러면은 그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